안녕하십니까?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오늘 스터디 한번 해볼까요? 아, 기술주의 대표적인 샘플이 하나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LG이노텍 같은 경우도 많은 기술주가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패턴이 앞으로 비슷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사전에 한번 이런 것들을 갖다 우리가 시뮬레이션 해보고 나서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진전될 가능성이 있는가에 대해 체크해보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기술주 공부하는 과정에서 또 공략을 하는 과정에서 전략을 갖다가 어떻게 세우고 가는 것이 상당히 좋은가에 대해서 제가 주로 예를 들면 자료를 참조하는 이야기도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큐오큐 대비해서 실적이 좀 개선될 것 같은 리포트를 확인하고 나서 보통 기술적으로 좀 접근을 해줘야지 트레이딩 하면서 실패를 하지 않죠. 또 그러면서도 조금 예를 들면 아 뭐 두 분기, 세 분기 가는 과정에서도 조금이라도 이익을 좀 더 낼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좀 만들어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LG이노텍 차트다, 대덕전자 차트나 그런 형태들은 대부분 비슷하게 움직여가고요. 하방에서 하방으로 가다가 우상방으로 전환을 하는 케이스에 그 해당이 되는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최근에 제가 설명드린 과정들이 대부분 이런 케이스가 상당히 많고요. 다른 예를 들면 기술적 분석 요소들은 잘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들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저는 간단한 이치로 예를 들면 두 가지죠. 그래서 애널리스트 리포트와 기술적 분석을 두 개를 혼합하다 보면 그래도 우리가 성공 확률을 좀 더 높여갈 수 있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주가 차트도 좀 보면서 언제 공략하는 것이 좋고 언제 매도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아, 근거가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두 가지 부분을 겸용해서 이야기 드리는 건데 그런 거 좀 참고해서 좀 우리가 같이 가면 좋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저도 뭐 이거 유튜브 하면서는 처음 경험이니까 어떤 분들이 어떤 부분을 잘 모르고 어떤 부분을 헷갈려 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리포트를 많이 해드렸는데 지금부터는 좀 더 그런 부분에 좀 신경을 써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주 관련돼서 하방으로 내려갔다 우상방으로 전환하는 모습들 우리가 참고할 수가 있다라고 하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오늘 내용 좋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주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사실은 자, 기술주 중에 제조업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납품하는 것들이고요. 물론 이 회사의 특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설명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우하방으로 가는 이런 역베어링 구간에서는 별로 우리가 신경 쓰지 말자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거래를 하게 되면 첫 번째 구간은 백 퍼센트 실패예요. 그래서 대부분 try를 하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런 이 과정에서 반등이 온 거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아, 절대 안 되겠죠. 왜? 회사는 좋긴 하지만 시그널과 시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핫시즌이 다 끝나버린 그런 과정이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은데, 자, 역베어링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계속 치고 올라오는 과정, 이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는 실패했고요. 두 번째는 살짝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하고 저점이 조금 간격이 여기보단 줄어들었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놓으시고요. 자, 세 번째 부분에서 바닥은 여기였고 여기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 우상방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인데 지금 육십 일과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윗단으로 올라와 준 모습, 이 모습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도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의 간격이 여기보다는 더 좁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방향성의 기울기가 우하방에서 점차적으로 수평 기울기로 바뀌어져 가는 모습을 조금씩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지금 여러분 눈에 보기에도, 자, 마지막 끝단에서도 한번 화살표를 그어보면 어때요? 아직도 우하방이죠. 이것이 예를 들면 방향이 선회되는 조건들은 강한 크로스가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케이스의 경우에 우리가 주가가 움직이는 패턴을 갖다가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미리 상상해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전반적인 예를 들면 우리 리포트는 괜찮게 나와요. 좋아. 삼 분기에 좋다고 했어. 자, 그럼 좋은 과정에 대해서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케이스는 어떻게 했어요? 자, 시그널이 나와서 이백이십일 이동평균선 윗단까지 쭉 올라와 버리면, 그렇다고 해서 그 다음 바로 계속 올라갈까요? 그렇지 않죠. 제가 다시 한번 우하방으로 내려 이백이십일 이동평균선까지 이렇게 눌려오는 이런 과정들이 생길 겁니다. 그러면서 육십 일선은 좀 위로 올라오고 백이십 일선은 수평으로 거가면서 만나는 점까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통과해서 뭐 삼십일만 원을 찍었다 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윗단으로 올라가냐, 그런 모습들이 아니고 다시 눌려서 어느 구간에 여기 매물이 있는지 상단 구간 이십구만 원짜리 아니면 뭐 이백이십일 이동평균선 그 전후하는 그 자리겠죠. 그 자리까지 다시 한번 조정받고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상승해 나가는 실적이 좋다고 하면, 그럴 때마다 제가 뭘 확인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조정을 눌려받을 때 어, 우상방으로 올라갔는데 실적이 좋으니까 올라간 거 아니야? 예. 분명한 건 수급이 들어왔다는 건 turnaround 하는 시그널이 들어온 건 맞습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한번 조정이 들어왔을 때 정말로 실적이 우리가 인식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에서 확인하고 있는 것, 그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자, 삼 분기에 인식이 된다고 하면 여기서부터 한 번 더 반등이 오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제일 좋은 케이스가 하나가 이렇게 크로스하면서 N자로다가 성장해 나가는 이런 케이스 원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가장 유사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어떤 거냐, 모습이 어떤 거냐면, 지금은 기울기가 좀 약하죠. 그 다음에 이격은 여기 이백이십일하고 공간이 좀 넓고요. 여기 매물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통과하고 나면 이백이십일 이동평균선 바로 근처에서 조정을 받고 눌려가는, 그리고 자리를 잡아가는 이 모습이 나올 확률이 가장 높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 엘지이노텍에 대한 애플향 매출이 인식이 되기 아직 직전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지금은 이 분기 초예요. 결과적으로는 삼월 삼 분기 초쯤에 돼야지 매출 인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애플향으로 납품이 들어간대요 라고 한다고 그러면 아마 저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다시 조정을 받고요. 그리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보면 아마 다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여 있겠죠. 그 자리에서 한번 치고 올라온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살짝 옆으로 눌려주는, 그래서 이백이십일 이평, 백이십일, 육십일 이렇게 정배열이 들어서는 구간이 삼 분기 초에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그 다음부터 사실 우상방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케이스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가장 안 좋은 케이스는 어떨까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자리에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 바로 어떤 겁니까? 이렇게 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한 번 더, 나 이백이십일 평 윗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늦게, 적어도 한 달, 두 달 후에 동종목은 우상승을 한다는 케이스. 그러니까 A, B, C 케이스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B 케이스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 케이스 경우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런 거죠. 자, 올라왔어요. 이백이십일 평 언저리 부분에서 눌립니다. 좀 시간이 걸리겠죠? 약 한 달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백이십일 평 이렇게 수평을 하고요. 육십 일과 백이십 일, 이 이평선은 이백이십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다시 한번 나타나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어, 그림을 좀 그려보면 이런 식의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런 과정에서 여기서 이백이십일은 밑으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배열이 성립이 된다는 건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육십 일 이평선이라는 건 실적이 표시되는 그런 구간, 큐오큐 대비해서 그런 것들이라고 인식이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이십이 이동평균선은 뭐 우리가 통상적으로 기술적으로 보면 추세선이다라고 얘기하지만 추세라기보다는 아, 제가 위쪽으로 상방으로 틀었다고 한다는 것은 앞으로 실적이 개선되거나 기대감, expectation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상방으로 전환한 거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육십일 이평선이 실질적으로 자리를 잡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앞으로 이거는 실적이 진짜로 인식되진 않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큐오큐 대비해서 업적이 계속해서 좋아지는 거, 이런 모습들을 만들어가면서 기술적 분석도 같이 해나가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겠죠. 이처럼 앞으로 예를 들면 그 패키징 반도체라든지 뭐 삼성전기, 대덕전자 뭐 이런 종목들이 지금 대부분 이런 모습들 유사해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그 모습들이 이렇게 나타날 것 같고, 우리가 좀 샘플로 들어보면 지금 엠씨넥스의 그 주가 차트의 모습을 보면요, 아마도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백이십일 이평이 상위, 이백이십일 이평 이렇게 내려와서요. 요 윗단으로 살짝 올라온 다음에 조정 이렇게 받고 있거든요. 자리 잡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이 모두가 모여가는 과정, 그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뭐 조금 더 눌릴 수도 있고, 위 여기서 움직이는 스펙은 너무 무시해도 됩니다. 다만 그래서 실적 개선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면 여기서부터 슬슬 반등을 치고 가서 A, B, C 이런 과정을 아, 겪어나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가장 좋은 우리의 파동으로 생각해 보면 A 케이스가 가장 좋은 파동인데, 그래서 이백이십일 평 이 윗단으로 쭉 올라가 주는 거. 그게 예를 들면 일봉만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이백이십일 이동평균선까지, 아니 이십일 이동평균선까지 같이 올라가 줘야지만 그 부분이 가장 좋은 시그널로 나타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모습들이 먼저 나타난 것들이 우리가 항공주에서 살펴볼 수 있고요. 조금 있다가 제가 다른 종목도 설명드린 질문 하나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그 질문할 때 한국 항공우주 같은 경우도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윗단으로 쭉 치고 올라오는 모습들, 그런 형태들이 나타나는 것. 그렇게 되면 또 반대로 보면 아직 expectation 때문에 올라왔기 때문에 주가 조정도 한 달, 한 달 반 이 정도가 또 추가적으로 조정이 있습니다. 다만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지금 기대감으로 올라온 건 아니거든요. 올라온 모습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을 내릴 수가 있고요. 저는 B의 케이스로 해서 이 동종목에 대해서는 트레이딩 관점을 좀 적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이 그러니까 자, B의 케이스로 얘기 드리면 이백이십일 이평에서 조정을 받는다고 하면, 자, 유월 말, 아, 이쯤이 되면 거의 제가 말씀드린 그 구간 마지막 상승 직전의 모습들이 구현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선과 요 선이 다 만나고 있는 과정들이 아마 나오는 그 지점까지 시간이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전쟁할 때도 우리가 전쟁 시뮬레이션 하듯이요. 차트도 보고 리포트도 보고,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자, A, B, C로 갈 때, 자, C의 모습이 나오면 뒤도 보지 말고 버려버립시다. 왜? 이거는 아주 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케이스를 하는 것보다는 다른 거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A와 B일 때 우리가 수익성을 좀 보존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처럼 세 가지 케이스를 놓고 우리가 주식을 트레이딩 하는 것하고 그냥 예를 들어 올라가길 바래서 주식을 매수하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건 아, 프로, 프로 선수가 야구를 하는데 커브를 던질지 직구를 던질지 슬라이드가 들어올지 어떤 구종이 들어올지 미리 예측을 하고 게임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예측하는 연습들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케이스 스터디로 엘지이노텍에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지만 엘지이노텍만 보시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기술주 움직임들 대부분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 제가 요즘 최근에 많이 이런 모습들에 나오는 차트들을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제가 저평가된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런 시그널들이 나오는 것들을 찾아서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포트 보고 리포트 good, 그러면 차트 보고 차트의 형태가 어디야? 그럼 매수점 찾고, 뭐 실패할 때도 있긴 하겠지만 왜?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가끔 가다가 어닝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forward guidance가 잘못 나온 거죠. 실측치하고 좀 다를 수도 있고요. 뭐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가 그렇죠. 일 분기 흑자 전환 할 줄 알았더니 흑자 전환 못했어요. 뭐 그런 것들. 그런 경우가 외부적인 요인이 작용됐던 거죠. 환율이 예상보다 어떻습니까? 아니 뭐 천이백오십 원이면 흑자 전환인데 천삼백삼십 원 가버리니 적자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처럼 그런 예외적인 케이스가 없다면 우리가 예측한 대로 움직이게 된다. 그래서 확률을 높여가는 그런 투자를 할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항상 연습을 하고 타율로 하게 되면 프로야구 선수도 삼 할 때 타율이고요. 어, 골프를 쳐도 세계적인 선수도 그린 적중률이 칠십 퍼센트 전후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 생각해 보면 우리도 그런 프로페셔널리즘을 좀 생각해서 시뮬레이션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이런 연습 많이 하도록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첫 번째 케이스 샘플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잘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케이스는 A, B, C 세 가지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하방으로 내려온 거니까 C의 케이스 확률은 별로 없고 리포트 좋아하니까 씨에스 케이스 확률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A와 B의 형태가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 점 착안해서 우리가 매수점을 좀 찾는 거죠. 근데 지금 매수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좋죠. 올라간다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한 건 저 이백이십일 평 맞고 자리에 한번 자리 잡는 그 자리가 더 훨씬 더 좋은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우하방의 기세를 벗어나진 않았으니까 말입니다. 그 중요한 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존재한다라는 점은 항상 귀 기울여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런 거 주로 보실 때는 이백이십 일, 그러니까 직전 일 년 시의 차트를 보고 하시는 것이 가장 무난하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벡터 분석이 좀 가능할 거예요. 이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라고 말씀드리면 작년도 실적만보다 와이오와이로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들면 어, 그러면 당연히 주가가 더 개선이 돼야겠죠. 그래서 작년도만큼에서 우리가 빠진 부분까지 계산해 보면 충분히 조정을 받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걸까지 우리가 상상해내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제가 동종목에 대해서 목표가는 삼십이만 원 정도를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고 컨센서스 자체가 그 정도를 추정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잘 참고해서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늘 여러분들의 자산을 위해서 노력하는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이었습니다.